자, 오, 굉장히 많이 샀어요 오늘. 티코 지금 본넷, 뭐야, 휀다, 뒤에 트렁크, 또 어디 해야죠? 지붕도 좀 해야죠. 지붕 해야 되고 문짝 양쪽에 칠 날라간 거 칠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마스킹 테이프는 하나면 돼요. 하나. 그리고 커버링 테이프 세 개, 이십 미터짜리입니다. 그리고 음, 얘는 뭐냐? 얘는 기스 퍼티, 라카 퍼티라고도 하는데 이제 라카 수지를 넣었다고 해서 라카 퍼티고요. 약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밀리미터짜리 미세한 기스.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봤을 때 못으로 긁어간 그 정도의 홈에다가 그냥 메꾸는 용으로만 쓰는 겁니다. 절대 두껍게 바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사포, 스폰지 사포 천 방, 그리고 육백 방, 네. 골고루 사백 방, 사백 방도 종이사포랑 천사포 골고루 샀고요. 이 천사포는 털어서 쓰면 좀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백이십 방, 그리고 마지막 백이십 방. 네. 이제 백이십 방은 퍼티를 샌딩할 때 보통 초벌 샌딩으로 쓰시고요. 이백이십 방은 아, 퍼티를 안 쓸 거다. 그냥 퍼티를 안 쓰고, 어, 페인트를, 페인트만 벗겨낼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얘로 다 벗겨내면 안 돼. 얘, 얘로 한 팔십 퍼센트 벗겨내고 그 다음에 사백, 육백까지 해주고 surface 올리시면 됩니다. 아, 작업 방법까지 올리면 너무 길어지는데 영상이. 고무 아대방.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서비스로 넣어주셨나? 철헤라. 네, 철헤라. 요걸로 이제 퍼티 교반하고 남은 지저분한 그런 퍼티, 퍼티판 정리할 때 이걸 빡빡 긁어주면 네, 깨끗해지겠죠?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탈지제, 탈지제 묻혀서 탈지포라고 하는데, 탈지제, 네, 탈지제 여기 있네요. 탈지제 묻혀서 닦는 거. 네. 탈지포. 이거는 이제 요거를 이제 퍼티인지 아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붙어서 나오네요. 퍼티 경화제라고. 퍼티 경화제. 여기다가 이렇게 섞어서 쓰는 건데, 여름철에는 백 대 일, 봄, 가을에는 백 대 이, 겨울철에는 백 대 삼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비율이, 비율도 물론 중요한데 잘 섞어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잘 섞어주시면 경화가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 모르겠 이렇게 포장을 뻑적지근하게.
와, 장인지로 투명 클리어 또, 또 바뀌었네요. <laughs> 전에는 검정색이었다가 파란색이었다가 이제 약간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하죠? 살구색인가? 그리고 제가 총 시킨 양이 뭐냐면은 클리어 네 개, 그리고 베이스 세 개, 서페이서 두 개, 어, 브랜딩 시너 하나. 이렇게 하면 총 몇 개지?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열 개인가요?
개요.
네? 열 개? 음, 예, 그렇게 해서 총 열 캔. 그러니까 저 트렁크, 티코는 트렁크가 거의 웬만한 에스유브이 문짝 정도 사이즈밖에 안 돼요. 일반 본넷, 본, 일반적으로 본넷은 티코, 보-, 티코 본넷 크기의 세 배 정도, 아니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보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티코 본넷이네요. 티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래도 한 판에 베이스 한 개 정도는 잡으셔야 된다. 저렇게 작은 차도. 그래서 어, 어, 베이스 세 개, 투명 네 개, 서페이서 두 개, 우레탄 신나 하나, 요 정도 있으면 저 티코 이제 부분 도색까지 전체 다 할 수가 있다. 네. 이 양 대충 감이 오시나요? 아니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친절하게 댓글 드릴 테니까, 네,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 자, 마지막 재료 퍼티 레이서라고 써있죠? 레이서. 요게 로벨로사에서 나온, 예전에 장인지로에서 이제 토탈 팔을 소분해서 공급을 하다가 이번에 레이서로 바꿨어요. 이제 레이서가 신제품이기도 하지만 그 퍼티 이제 샌딩 시간이 조금 더 단축이 됐다고 해요. 이제 퍼티 샌딩을 하실 때는 완전히 경화가 된 다음에 샌딩을 하시면 빡세잖아요. 이제 손으로 딱 만졌을 때 끈적거림이 없다. 그 정도의 어떤 딱 사포질을 했을 때 사포에 막 끈적끈적하게 배기지 않, 않을 때 샌딩을 하셔야 됩니다. 예, 어쨌든 그 퍼티 레이서 소분 소자입니다. 요걸로 부식수리 같은 거 못해요. 휀다 부식수리. 휀다 부식수리 하시려면 대짜 사셔야 됩니다. 큰 거. 예. 자, 오늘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예, 한번 요거를 통해서 지금 작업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날씨가 오늘 대낮 온도가 영, 영하 오 도? 영하 오 도래요 지금. 내일 모레, 어, 내일 모레 영상 칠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그때, 그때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도색보다 중요한 건 얼어 죽지 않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도장은 온도가 추워지면 아무리 저처럼 도장을 많이 해본 사람도 망할 확률이 제곱으로 올라가요. 제곱. 도장이 덜 마르면 온갖 하자들이 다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그 추운 날 영하권으로 내려갔을 때는 절대 도장을 하지 않는다. 물론 저는 영상 시, 영, 영하 십 도에서도 칼바람 맞, 맞으면서 휀다 도색 다 해봤어요. 근데 아, 잘 나올 수는 있는데 몸이 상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